네, 안녕하세요. 에이원오토 서백로입니다. 오늘은 이제 BMW 3월 조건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할인도 할인이지만 출고 기간까지도 알려드릴 거고요. 이번 달 주력 차종이라고 하면 이제 출고가 빨리 되고 할인율도 좀 높은 차량에 대해서 제가 정확하게 찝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월달 BMW는 일단 물량이 많이 확보가 된다라고 저는 얘기를 들었는데 아쉽게도 월 초에는 조금밖에 물량이 안 들어왔다고 합니다. 하지만 중순 이후에 물량이 조금 더 많이 들어온다라고 하니까요. 나눠서 들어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BMW를 이제 구매하시는 분들은 중순 이후에 한번 노려보시는 것도 괜찮을 거예요. 왜냐면 그때 물량이 추가적으로 많이 또 들어오고요. 추가적으로 물량이 많이 들어온다는 것은 추가 할인도 가능할 여지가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할인과 재고는 같이 연관성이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3월달 BMW의 주력 차종은 3 시리즈입니다. 3 시리즈, 그리고 5 시리즈, X5, 6, 7, 그리고 7 시리즈까지 이번 달 주력이 되겠습니다. 이 주력 차종은 할인도 할인이지만 저희가 재고를 확실하게 확보를 해놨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달에도 역시나 옵션이 변경이 돼서 많이 들어왔어요. 예를 들어 가지고 뭐 터치스크린이 빠지거나 뭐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빠지거나 레이저 라이트가 빠지거나 이런 옵션들 뒤죽박죽 섞여서 들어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기 자료에 보시게 되면 뭐 P1 그리고 P0 뭐 3, 2 막 이렇게 적어놨는데 이 모델별로의 옵션을 꼭 구매 전에 체크하셔야 됩니다. 내가 생각했던 옵션이 빠져 있으면 너무 황당한 일이 또 벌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번 달이 아니에요. <laughs> 계속 BMW 살 때에는 무조건 옵션 체크를 꼭 하자. 견적도 견적이지만 옵션이 틀려버리면 이거 진짜 큰일 나거든요. 옵션 체크는 꼭 꼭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할인은 각 딜러사별로의 가장 높은 할인을 취합한 기준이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1 시리즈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1 시리즈 보시게 되면 600만 원대 할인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재고 같은 경우에는 넉넉진 않아요. 소량 저희가 확보해 놓고 있습니다. 2 시리즈 보실게요. 2 시리즈도 지금 출고 물량들은 소량 확보를 해놨고 재고가 엄청 많지는 않습니다. 다음 이제 3 시리즈인데 3 시리즈는 이번 달 주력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특히나 가솔린 모델의 재고가 많습니다. 3 시리즈 중에서도 이제 320i, M팩이 물량이 좀 많이 들어왔습니다. 할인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좀 많은 <laughs> 할인이 좋은 수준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새로운 모델이 하나 출시했습니다. 320e 모델, 320e 모델도 새롭게 출시를 했는데 이 모델 같은 경우에도 재고가 많이 들어왔어요. 입항이 됐기 때문에 즉시 출고도 가능합니다. 새로운 차종이다 보니까 제가 한번 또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320d는 재고가 있긴 있어요. 있긴 있는데 워낙 소량이 있습니다. 재고가 넘치진 않기 때문에 약간의 대기가 들어갈 수도 있어요. 대기 기간은 한 달에서 한 두 달 정도 소요가 될 수도 있습니다.
330e 모델은 재고가 있어요. 재고가 있고 즉시 출고도 가능하고 할인도 좋습니다. 그리고 4시리즈 이제 보시겠습니다. 4시리즈는 전체적으로 이제 재고가 많이 부족한 상황이에요. 그래도 그나마 420i가 재고가 조금 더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420d는 재고가 많이 부족한 상황이고요. 계약하시면 두달 정도는 소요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420i 컨버터블 모델은 좀 오래 걸립니다. 입항량이 워낙에 적기 때문에 계약하시게 되면 두 달에서 한 세 달 정도, 그 정도는 대기를 해주셔야 되는 차종 중에 하나예요. M440i 이 모델은 재고가 소량 확보가 되어 있기 때문에 즉시 출고는 가능합니다. 다음 주력 모델입니다. 5 시리즈 보실 텐데요. 520i 모델 저희가 재고 확보해놨습니다. 520i는 오랫동안 기다리지 않고 즉시 출고가 가능할 것 같은데 여기에서 단점이 있어요. 꼭 이 5 시리즈는 BMW 파이낸셜, 네, 자사 파이낸셜을 써야지만 차를 또 배정해주는 그런 일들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견적 비교를 꼭 한번 해주셔야 돼요. BMW 파이낸셜이 유리할 수도 있고 타사 금융이 유리할 수도 있기 때문에 두 가지를 꼭 비교해서 출고하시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 BMW 파이낸셜이 그렇게 나쁜 금융사는 아니에요. 금리 자체가 이렇게 높진 않고요. 합리적인 금융사라고 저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견적 비교를 꼭 한번 하고 출고하시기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 시리즈는 가솔린 모델이 좀 물량 확보가 되고요. 530i는 소량 있습니다. xDrive는 반도체 이슈 때문에 입항량이 굉장히 적어요. 디젤 모델도 마찬가지예요. 디젤 모델은 가솔린 모델보다 재고량이 좀 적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계약했을 때 대기기간 오래 걸리는, 가장 오래 걸리는 기준이에요. 기준은 한 두 달 정도 소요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530e 모델은 할인도 많고요. 즉시 출고도 되는 이번 달 주력 상품이 되겠습니다. M550i는 재고가 턱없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소량 가끔씩 나오긴 하는데 예전만큼의 할인이 안 되기 때문에 크게 저는 엄청난 메리트가 없다라고 저도 생각이 듭니다. 많이 될 때는 1500, 한 1800 그 사이 정도 왔다 갔다 했는데 할인율이 조금 내려간 상황이에요. 그만큼 재고가 없기 때문에요. 다음 이제 6 시리즈 보시겠습니다. 620D 모델은 이제 재고가 소량 있어요. 많지는 않습니다. 워낙에 입항량이 또 적은 차량이다 보니까 소량이 있기 때문에 6 시리즈 보시는 분들 재고가 있다라고 하시면 그냥 바로 출고하시면 돼요. 더 기다려가지고 할인이 뭐 더 될까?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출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630i 그리고 640i 휘발유 모델들은 디젤 모델보다는 그래도 재고 확보가 되는 편이에요. 그래서 소량 재고는 확보가 되어 있고요. 만약에 원하는 컬러가 없어서 대기 계약을 하신다고 해도 한 한두 달 정도면 차량 인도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다음은 이제 7 시리즈 모델들 보실 텐데 7 시리즈 보시면은 할인이 엄청납니다. <laughs> 네, 할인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경쟁 차종 대비했을 때 가성비가 지금 뛰어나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 이유는 당연히 풀 체인지를 앞두고 있는데 풀 체인지는 빠르면 올 연말에 가능할 것 같고 늦어도 내년 초에 풀 체인지가 된다고 하니까 지금 이 할인으로 가성비 좋게 이 플래그십 세단을 탄다 라고 하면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격 대비 가성비를 따지시는 분들은 이 7 시리즈를 구매해도 괜찮으실 것 같은데, 일단은 이 7 시리즈가 재고가 많이 줄어들고 있어요. 네, 재고가 입항량이 적습니다. 이 부분 참고해서 대기 기간이 조금 걸릴 수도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가솔린 모델은 저희가 확보를 해놨고요. 이제 디젤 모델은 소량만 확보해놨습니다. 8 시리즈 보시겠습니다. 8 시리즈도 재고도 확보해놨습니다. 소량이긴 하지만요. 그리고 8 시리즈는 할인이 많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아요. 이 정도 할인이라면 구매하셔도 이번 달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이제 X 시리즈들, 네, SUV 라인업들 보실 텐데 X1 같은 경우에는 재고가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재고 확보가 되어 있고 유일하게 X 시리즈 중에서 재고 확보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추가 할인이 가능할 수도 있어요. 지금 이 할인보다도 중순 넘어가면 더 할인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X1을 구매하시는 분들은 중순 넘어서 월 말쯤에 한번 문의를 다시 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제 X2는 뭐 차가 없다 보니까 뭐 굳이 뭐 설명을 드릴 게 없을 것 같아요. 또 할인도 출고 기준이다 보니까 이 할인이 적용될지는 미지수일 것 같아요. 네, 그냥 참고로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X3 보실게요. X3는 302 모델은 재고가 있어요. 즉시 출고 가능하고요. 원하시는 컬러 말씀 주시면은 바로바로 있어요. 그리고 할인도 나쁘진 않고요. 하지만 302를 제외한 나머지 모델, 20i 모델이라든지 아니면 20D, 뭐 M스포츠라든지 다른 모델들은 한 3개월에서 6개월? 꽤 오랜 기간이 걸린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X4도 이제 마찬가지입니다. 가끔씩 이제 차가 나오기는 해요. 근데 M스포츠보다는 X라인은 저희가 소량 확보를 해놨는데 M스포츠는 조금 오래 걸릴 수도 있습니다. 차가 없는 기준으로서 대기 계약을 하시게 되면 3개월에서 한 5개월 정도 소요가 될 것 같고요. 근데 계약을 넣어놨다가 중간에 저희가 스탁 차량이라 그래서 해약이 나온 차량들, 네, 그런 차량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은 또 운 좋게 받으시면 바로바로 받아볼 수 있는 부분도 있으니까요. 미리 말씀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X5는 가솔린 모델이 많이 들어와요. 네, 가솔린 모델이 많이 들어오고 옵션이 빠진 모델들이 많이 들어옵니다. 이 부분 굉장히 아쉬운데 옵션이 빠져가지고 가격이 내려가서 가성비면으로 구매하시는 분들도 더러 계시고요. 그리고 452 모델은 재고 확보가 많이 되는 편이에요. 디젤 모델이 워낙에 입항량이 적다 보니까 재고가 많이 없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X6 보겠습니다. X6도 이제 가솔린 모델이 좀 많이 들어오고요. 그리고 M 스포츠 패키지가 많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디젤 모델은 극소량 준비가 되어 있고요. 계약을 하시게 되면 한 두세 달 정도는 소요가 되실 것 같아요. 네, X7 보시겠습니다. X7도 가솔린 모델이 좀 많이 들어오는 편이에요. BMW가 이제 디젤 모델이 많이 안 들어오는, 네, 그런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X7도 이제 디자인 퓨얼 모델보다 이제 M 스포츠가 조금 더 재고 확보가 쉽다, 물량이 좀 많이 들어온다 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이제 Z4입니다. Z4 정말 예쁘고, 네, 멋있는 스포츠카인데 이 모델이 아쉽게도 2월 달에 출고 정지를 당했어요. 근데 그 이유는 아무도 모른다라고 합니다.
근데 3월달, 이번 달에 풀릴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이번 달에도 안 풀릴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전해 들었어요. 한 4월 정도에는 풀리지 않을까, 혹은 3월 말 정도는 풀리지 않을까 예상은 하고 있습니다. 네, 나머지 모델들은 이제 고성능 모델들, 네, M 모델입니다. 네, 요거는 이제 M 시리즈들 구매하시는 분들 참고하시라고 이렇게 할인 정리해봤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3월달 BMW 조건을 알아봤습니다. 출고 시기까지도 알려드렸는데 일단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월 초에 물량이 좀 많이 들어오기로 했던 게 이제 중순으로 밀어서 이제 두 번으로 나눠서 들어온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월 말에, 그러니까 중순 지나서는 이 조건보다 약간 조건이 달라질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구매하시기 전에 꼭 문의를 한번 주셔가지고 조건을 한번 재확인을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옵션 확인 꼭, 꼭, 꼭 해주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자세한 차량 상담과 그리고 재고 문의는 여기 보이신 대로 연락 주시면 저희 직원분들이 경쟁력 있는 상담으로 도움 드릴 거고요. 오늘의 영상 차량 구매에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